십이월 십이일 마감 시황입니다. 저는 국내 증시를 포함한 글로벌 증시는 어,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 시장을 앞두고 어, 좀 호조세로 마감을 했죠. 전체적인 시장 자체에 강한 수급이 들어오기보다는 관망세가 조금 더 짙은 하루였습니다. 시장에서는 매파적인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 인하는 하는데 이게 막 시장이 정말 어, 복잡해서 금리 인하하는 게 아니고 일단 어, 올해 마지막이기도 하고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을 한번 보낼 때가 되었다. 다만 이게 당장의 연속적인 금리 인하보다는 일단은 어, 지표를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금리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하게 되면서 어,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십일 날 금리 인하 확률이 네, 무려 사월까지 동결까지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매파적인 금리 인하다. 이번에 금리 인하면은 내년 일 분기까지는 최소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 좀 시나리오가 여러 개가 나오지만은 크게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일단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기조로, 어, 신고가의 증시를 대부분 갖다 놨습니다. 우리나라 지수도 그렇고, 어, 글로벌 지수도 그렇고 대부분 이제 신고가 근처까지 다시 올라갔어요. 지수가 조정이 나왔다가. 네, 일단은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하 일단 하는 거네 라는 기대감들이 녹아 있는 거죠. 다만 여기서 큰 변동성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만약에 금리 인하에 대한, 어, 이런 확률을 뒤집고, 어, 갑자기 금리 동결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어, 말 그대로, 어, 고점 구간에서 엄청난 지수의 하락이 나올 겁니다. 뭐 그럴 가능성 굉장히 적겠지만은, 어, 금리 동결하면 일단은 다 죽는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이 지표보다는 조금 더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번에, 어, 발언이 어떤 식으로 매파적으로 나오고 있는지, 말 그대로 내년 일 분기까지는, 어, 금리 인하에 대한 뭐 생각이 없다라든지, 원래 파월 연준의장이 나오는 발언들이 좀 정해져 있거든요. 뭐 지표로 확인하겠다, 또 고용시장 확인하겠다, 어, 연준은 약간, 어, 좀 지표 확인하고 그래도 선제적인 움직이는 말을 잘 안 해요. 파월 연준의장 이 스탠스 자체가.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뭐 내년 일 분기까지 금리에 대한, 어, 추가적인 인하 기조는 없다, 이런 생각을 한다든지, 예, 이런 게 좀 나오게 된다면은, 어, 단기적으로는 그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들로 인해서 지금 상승한 지수가 좀 빠질 가능성도 높다는 점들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금리 동결을 만약에 하면은 그냥 다 죽는 거고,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이 너무 세지만 않으면 돼요. 여기서 계속 말하잖아요. 얼마나 매파적인지가 중요하다. 그래서 너무나도, 어, 센 발언이 나오기보다는 그래도 시장이 좀 유효, 그 시장이 좀 완화적인 발언이 나오게 된다면은 오히려, 어, 저는 호재가 좀 될 수 있다. 어차피 갈 사람인데 굳이 세게 할, 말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오월 십오일 날 퇴임이기 때문에 이제 에프오엠씨도 몇 번 안 남았어요. 세 번밖에 안 남았단 말이에요. 십이월 달에 하고 나면은. 근데 굳이 시장을 흔들, 흔들 발언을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이런 전망도 나오기 때문에 좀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야간 선물도 계속 뉴욕 증시 그냥, 어, 보합권 갔다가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시아 증시도 대부분의 어, 업종들이 뭐 큰 방향성은 나오지 않은 아, 하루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시, 좀 시그널 중요할 것 같고, 오늘 뭐 좋은 재료가 나왔어요. 사실은 어, 뭐 칠백조 규모의 이런 반도체, 어, 투자를 통해서, 예, 이천사십칠 년까지 어, 팹리스 공장을 더 열 개를 뭐 신설해가지고 뭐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이런 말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이렇게 막 기간이 길면은 믿지가 않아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디서 돈을 마련할 건지가 안 나와 있어. 예, 뭐 치면은 구체적으로 차세대 메모리 이천 뭐 이거 얼마인데, 아, 재원 어디서 마련할 거냐고. 실제로 그게 안 나와 있으면은 그냥 안 믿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는. 그리고 웃긴 게 뭐냐면은 반도체 클러스터 만든대. 근데 오십이 시간 예외 적용이야. 병신들 아닙니까? <laughs> 반도체 키우겠습니다. 근데 오십이 시간 근무 못해. 장난하는 거야? 어? 다른 나라 보세요. 다른 나라 근로시간 유연법 보세요. 미국이랑 일본이랑. 예. 그러니까 일하고 싶어? 열심히 일해. 그 대신 노동자들 돈, 돈 그에 맞게 합당하게 주면 돼. 기업의 자율성이죠. 근데 이거 막아놨잖아, 법으로. 오십이 시간 이상 근무하면 안 돼. 병신 같은 법안을 만들어 놓고 무슨 반도체를 키우겠다고 이야기합니까? 예, 황당하다. 할 말도 없습니다, 더 이상. 네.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최근에 지표 자체가, 예, 보시면은 에이디알 지표죠. 상하락 종목들이 좀 많았어요, 상승 종목들이. 이번 주 초기까지는. 근데, 어, 에프엠씨에이를 앞두고 좀 꺾이는 모습이 나왔는데, 요게 거래대금이랑 비슷합니다. 네, 이제 보시면은, 어, 이 코스피, 네, 거래대금인데, 쫙 올라가다가 또 조정 나오죠. 보시면은 코스피는 거래대금이 꺾이고 있어요. 꺾이고 있는데, 자, 제가 계속 코스닥을 봐야 되는 이유가, 코스닥은 종가를 저점을 올리고 있어. 아무리 코스닥에서 지금 알테오젠이 이전 상장한다고 에코프로비엠 이전 상장하지만은, 그래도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자, 올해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일까지 누적 순매수입니다. 누적 순매수. 이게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개인이나 외인들은 누적으로 매도했어요. 개인이랑 외인은 누적으로 매도했다고. 지금 시장을 받쳐주는 건 누굽니까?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 우리 세금입니다. 세금. 예, 기관, 금융투자, 연기금이 열심히 지금 시장 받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들, 외인들은 팔, 팔았어, 올해. 통으로 치면은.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서, 예, 보시는 것처럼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 코스닥 쪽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개인 투자자들 지금 자금 들어와도 돼요. 예탁금 여전히 유효합니다. 예탁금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와도 저는 상관없다. 팔십조 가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활성화 정책하면서 코스닥 시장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오늘 뭐 전체적인 시장 흐름 자체가 큰 방향성이 나오지 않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고점 구간에 주차를 해놓은 상태에서 지수도 그냥 계속 왔다 갔다 장 초반에 했기 때문에, 어, 오늘 결국 이제, 어, 네 시 이후에 결-, 이제 방향성이 나오죠, 시장 자체가. 뭐 그럼에도 다행인 거는 비트코인이 지금 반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들. 예, 비트코인이 지금, 네, 업비트 기준으로 이렇게 비트코인 종목들이 반등한다는 거는 그래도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도 좀 크고, 크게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어, 너무 걱정하지 말고, 어차피 이제 이 라운드가 돌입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라운드 돌입을 유동성이 좀 풍부하게 하느냐 아니면 유동성 좀 없이 하느냐이기 때문에 저는 크게 걱정 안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어쨌든 파월은 갈 사람이야. 그래서, 어, 떨어지는 주식들, 실적 좋은데 떨어지는 주식들은 더 사면 되고, 내가 테마주 들어가는데 이번 금리가 좀 안 좋게 나왔다, 손절하면 되고, 유동성으로 여유롭게 하셔야 돼요. 아, 어떻게 손절하지? 이런 생각하시면 안 돼. 어차피 테마로 들어간 거는 테마 꺾이면 손절해야죠, 여러분들. 그 대신에 더 좋은 주식들 기회가 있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 좀, 어, 유연한 대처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라운드가 시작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준비를 하는 게 오히려 기회일 수 있다 까지 말씀드리면서 마감 시장 마치도록 하겠습니다.